대학생들에게 저렴한 공공기숙사를 제공하는 겁니다. 이게 단순히 뭐 서울권에만 주는 게 아니라요. 뭐 대구면 대구, 뭐 경북권이면 경북권, 경북도 여러 곳이 있죠. 북부권, 남부권, 서, 서부도 뭐 대구랑 연관이 돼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렴한 공공형 기숙사를 해야 됩니다. 어, 이 공공형 기숙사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초호화 형식으로 지어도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일반 주택 정도로 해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청년들에게 하는 투자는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에 대한 투자이기 때문에 그런 투자가 필요하고요. 여러 지역을 대상으로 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숙사 인근의 청년몰을 조성하는 것 역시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숙사 인근에서 밥도 먹어야 될 거고요. 문화생활도 즐겨야 될 거고요. 각종 생활들을 영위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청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에 청년 창업자들이 나선다면, 그리고 그 관련 일자리를 청년들이, 청년 창업자들이 제공한다면 이 지역에 있는 지역 소멸 문제도 이어나가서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공공형 기숙사와 주위의 청년 관련 창업자들을 위한 일종의 샌드박스 실험 공간을 제공하고 또 공, 그것 역시 공공형으로 싼 값에 임대를 해준다면 일종의 청년 벨트가 돼서 그 지역 전체를 관통하는 그 지역의 지역 소멸을 막아내는 그런 벨트의 역할을 하지 않을까. 예를 들어 대구라고 하면 대구 어딘가에 공공형 기숙사를 짓고 주변에 청년들을 위한, 청년 기업들을 위한, 청년 창업자들을 위한 일종의 샌드박스형 구역을 만들어서 그 구역에서 청년들이 더 나은 삶을 영위하고 대구에서 굳이 서울로 가지 않아도 일자리와 먹을 곳, 잘 곳이 제공되는 그런 환경이 마련이 되면 지역 소멸 문제 분명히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